백칠십일 장은 사분의 사 박자인데 못 갖춘 마디예요. 못 갖춘 마디도 한 박자가 못 갖춘 마디냐, 두 박자가 못 갖춰 있느냐, 세 박자가 못 갖춰져 있느냐. 그래서 합해서 한 마디가 네 박자가 들어야 되는데, 지금 보통 우리가 보고 있는 악보들은 세 개가 없고 맨 마지막 박자로 시작하는 못 갖춘 마디의 음악들이라는 거죠. 그런데 지금 백칠십일 장 같은 경우에는 네 개 중에서 첫 번째 하나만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, 이 세 박자가 있고 이 한 박자 없잖아요. 그래서 사분의 사 박자라고 하는 것을 교과서적인 얘기를 하고 있으면 사분의 이 더하기 사분의 이가 사분의 사인 거예요. 그래서 사분의 이 강약, 강약 하는 것을 두 개가 있으니까 뒤에 오니까 중강약 이렇게 불러서 강약, 중강약, 강약, 중강약. 이게 여러분들이 그래도 안다는 사분의 사 박자의 기본적인 리듬이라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는 교과서적인 얘기가 아니고 찾아가는 거죠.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. 그러니까 사분의 일 박자 더하기 사분의 삼 박자로 이 마디는 보시라 하는 거예요. 그래야 하나님의 이렇게 되지, 이게 하는 두 번째 박자니까 약박이잖아요. 하나님의 이렇게 쩔뚝쩔뚝 하는 노래가 아니고 하나님의 이렇게 노래가 된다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애를 보면 한 마디 네 박자, 그 다음 마디 한 박자까지 물고 있어요. 그러면 이 물고 있는 한 박자는 지금 맨 첫, 첫 번째 시작했었던 것처럼 쉰박으로 처리하는 거예요. 꽝! 그러면은 어디 쳐도 만드셔요? 하나님의 둘, 셋, 넷, 하나, 독생자 예수, 하나, 날 위하여 둘, 셋, 넷, 하나, 오시었네, 하나, 내 모든 죄, 셋, 넷, 하나, 사하시려고, 하나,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. 이러한 계산이 나온다는 거예요. 이것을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런 노래를 하지 마시고, 그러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도 없고 가사 전달도 되지 않겠죠. 자, 거기까지 한번 다 같이 해봅니다. 시작! 하나, 하나님의 또 에 이거 말고 박자를 세보세요. 하나 둘 셋 넷. 하나님의 쉬고 독생자 예수 쉬고 날 위하여 둘 셋 넷 하나 오시었네 둘 셋 넷 하나. 이렇게 계산해 보세요. 네 박자를요. 그래서 네 박자의 라인이 뭐하러 박자를 이렇게 길게 써놓겠어요. 긴 라인이 아름답잖아요. 뭐 중거리 슛을 하던 그 뭐 롱 뭐 그런 거 하잖아요. 축구가 됐든 배구가 됐든 이 야구가 됐든 홈런 같은 경우에 아치를 그리고 날아가잖아요. 그걸 멋있다고 느끼잖아요. 하나님의 에 박자도 못 써갖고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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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이러고 있지 않고요. 시작. 하나. 하나님 셋, 넷, 엔. 지금 저 독생자의 독생자, 생자가 뭐예요? 생자, 독생자, 독이 중요하죠. 독생자, 강약약으로 표현해보라는 거죠. 하나님 독생자, 독생자 이러지 마시고 시작. 하나. 하나님 셋, 넷, 엔.
독생자 예수
하나,
날 위하여
셋, 넷, 하나,
오시었네.
셋, 넷, 하나.
내 모든 죄.
지금도 자꾸 지금도 칠 개월, 팔 개월 끈 지나가고 있는데 계속 제가 처음부터 한 얘기입니다. 음정 찾아다니지 마시라고요. 또 내 모든 죄가 아니고 내 모든 죄, 내 모든, 내 모든 죄, 이거 음정 찾아다니는 거 하지 말고요. 그건 지극히 저급스러운 노래예요. 그러니까 그것이 안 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? 내 모든 죄 이거 해야죠 뭐. 그죠? 그런 거 말고 내 모든 죄, 내 모든 죄 사시려고 거기에 나의 감정이든 나의 마음이든 나의 생각이든 담아보시라는 거죠. 지금 이, 누구에게 이 얘기하는 거예요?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, 날, 날 위해서 오셨었습니다. 오셨습니다. 내 모든 죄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습니다. 지금 주님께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 하고 처음에 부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독생자 예수, 예수, 이것도 음정 찾아다니는 거고요. 그러니까 그 독생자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고요. 우리가 그냥 교과서적인 것으로 알고 말아버리는 게 아니고 하늘 보좌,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하는 그 하늘 보좌에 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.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. 해봅니다. 시작. 하나,
하나님의
셋, 넷, 하나,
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.
셋, 넷, 하나,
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.
하나, 그러니까 예술이라고 하는 건 처음에는 모방이에요. 모방입니다. 쫓아하려고 하는 것이죠. 충분히 모방하고 따라서 하고 그래서 그게 자기 거가 되어지면 그때부터는 자기가 창작적인 생각을 하죠. 아, 나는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이렇게 하니까 더 좋다 하고 발전해 나가는 것이죠. 제가 뭐하러 그렇게 노래 많이 해요? 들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감 잡고 일단은 쫓아하세요. 이 얘기인 것이죠. 지금 내 모든 사하시려고 음정은 이렇게 돼 있어도 사하시려고 올라와야 돼요. 려고, 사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습니다.
하고 이 얘기를 하는 거죠. 일단 넘어가 봅니다. 살아계신 주 나의 참소망, 똑같은 리듬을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살아계신 단어가 많아졌을 뿐이에요. 그냥 빰빰빰빰을 살아 살아 이렇게 단어가 두 개 있고, 나의 참 하는 경우에도 나의 참 이게 음이 빰빰 나눠졌으니까 한 박자가 그렇지 한 박자의 단어가 두 개 들은 거나 마찬가지인 것이죠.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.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.